Baby, it's whatever. All this ever, but you long gone, it don't matter.
안녕하세요. 이번에 바디챌린지 32기에 참가한 임수현이라고 합니다. 결혼하고 살이 많이 쪄서 운동을 다시 시작했는데 운동 열심히 하고 주말에 먹으니까 살이 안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기회에 다이어트 한번 해보자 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먹는 걸 좋아해서 음식을 참는 게 힘들었어요. 열심히 운동하고 먹고 후회도 많이 했지만 그럴 때마다 유천 팀장님이 격려해 주시고 더 힘들게 운동시켜 주셔서 끝까지 완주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규칙적인 생활을 하면서 건강해졌다는 게 확실히 느껴져요. 예전에는 목, 어깨 등 아픈 부분이 많았는데 정확한 자세로 운동하고 식단 잘 챙겨 먹으니까 몸이 좋아진 게 확실히 느껴져서 끝나고도 열심히 관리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헬스보이짐 매탄점은 회원님들이 운동을 열심히 하고 계셔서 자극이 돼서 더 열심히 하게 되고 회원들이 쾌적하게 운동할 수 있도록 환경까지 책임지는 헬스장이에요. 기구 사용 전후로 위칙이라는 소독용품을 사용해 직접 소독하는 문화가 자연스럽게 자리 잡혀 있어서 믿고 오래 다닐 수 있습니다. 박유천 트레이너님은 개개인의 몸 상태를 보고 운동 루틴을 짜서 꼼꼼하게 잘 가르쳐 주세요. 제가 항상 안 될 것 같아요 해도 된다고 응원해 주시는데 나중에 보면 진짜 돼서 믿고 운동할 수 있습니다. 박유천 선생님과 함께라면 정말 후회 없이 원하는 몸, 건강한 몸 만들 수 있다고 자부합니다.
셋, 회, 넷, good.
시작할 땐 막막하고 어떻게 해야 하나 싶지만 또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몸이 바뀌어 있고 건강해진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뿌듯한 순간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. 다들 화이팅 하세요. 화이팅!
Yeah. Don't need a no man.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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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 you know?